오십 대 유랑부부, 먹고 마시고 놀고 일하고. 층간소음을 직접 겪어보기 전에는 그 고통을 몰랐다. 티비로만 보고 왜 좀 더 이웃 간에 대화로서 풀지 못할까 생각해 본 적도 있었다. 그런데 정말 정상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았다. 원래 우리 윗집에는 젊은 부부와 아이 그리고 노모 이렇게 살고 있었다. 아직 어린아이가 있는데도 거의 소음을 모를 정도로 조용했다. 어쩔 때는 애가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해서 우리가 미안할 정도였다. 작년에 그 집이 이사를 갔다. 한동안 집이 비어 있었는데 우리가 지방에 간 사이 새로운 사람이 이사를 왔다는 걸 알게 되었다. 혼자 사는 남자라고 하길래 그런가 보다 했다. 그런데 작년 팔월 구월경이었나 보다. 여름이라 더워서 웬만한 집들이 다 창문을 열어놓고 잠을 잔다. 새벽 서너 시경이나 되었을까? 갑자기 토론하는 소리 같기도 하고 무슨 방송인 것 같기도 하고 종잡을 수 없는 소리가 크게 들렸다. 난 지금이 선거철인가 처음에는 오해를 했다. 선거철에 정치인들이 떠드는 것처럼 확성기를 대고 말을 하는 것 같았다. 딱 이런 느낌이었다. 어, 어, 양촌리 마을에서 알려드립니다. 이 방송을 들으신 마을 분들은 곧바로 마을 회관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좀 과장되게 표현해서 정말 그런 방송처럼 들렸다. 소리의 출처를 찾지 못하고 무섭지만 밖을 내다보았다. 여름에 종종 오토바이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가로등 아래 모여서 간혹 담소를 나누거나 해서 시끄러운 경우가 있었길래 혹시 그들인가 싶었다. 그런데 밖을 내다보아도 사람은 보이질 않고 소리는 크게 들렸다. 오른쪽 왼쪽 고개를 돌리다가 머리를 위로 올려보았다. 소리의 출처는 윗집이었다. 깜짝 놀랐다. 남자 혼자 사니까 아는 선후배들이 와서 술자리를 하고 있나 생각했다. 잠시 뒤에 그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런데 그 남자가 문을 두드리고 소리를 내도 윗집에서는 인기척이 없었다. 어두운 새벽이라 나가기가 무서웠지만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갔다. 그 아저씨는 우리 바로 앞집에 사시는 분인데 하필이면 우리, 어, 윗집과 층수가 비슷해서 소리가 고스란히 들어온다고 했다. 내가 저 소리가 무슨 소리냐고 물었더니 오디오인지 티비인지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라고 했다. 아니 그런데 저 사람은 왜 불러도 반응이 없냐고 했더니 술에 취해서 자고 있다는 것이다. 본인은 밤새 막걸리, 소주를 마시고 술에 취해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세상 모르고 자버린다는 것이다. 아저씨 하시는 말씀이 가끔 여자가 오는데 무슨 게임을 하는지 게임 속 상대방과의 대화가 다 들릴 정도라고 한다. 세상에 살다 살다 이제 별일을 다 겪어보게 된다. 여기는 서울이다. 땅이 좁아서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데 무슨 혼자 전원주택에 사는 것처럼 아저씨가 우리에게 몰랐냐고 물어본다. 그래서 우리는 일하느라 지방에 왔다 갔다 해서 몰랐다고 했다. 그 이웃집 아저씨는 그 남자가 이사 오고 나서 정신과 약까지 처방받았다고 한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얘기를 했냐고 물으니 맨정신에 만나면 점잖고 바로 죄송합니다라고 한다는 것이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해놓고 또 술을 마시면 새벽에 음악을 크게 해놓고 잠들어 버린다는 것이다. 이후로 정말 층간소음이라는, 층간소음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윗집 남자는 뼈저리게 알려주었다. 발망치 소리는 기본이고 무슨 운동하는 것 같은 소리, 새벽 내내 티비 소리. 겨울이 되어 창문을 다 닫았는데도 그 소음은 여전히 똑같았다. 윗집으로 올라갔다. 문을 몇 번 두드리니 남자가 나온다. 그냥 얌전하고 평범하다. 물어보았다. 혹시 방 안에서 운동하시나요? 아니란다. 이사와서 가구 배치를 했는데 이제 가구 배치가 거의 끝났단다. 아니, 가구 배치를 꼭 그렇게 밤 열두 시 넘어서 새벽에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본인은 막걸리 한 잔 마시고 기분에 취해서 가구를 이리저리 옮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상식이 아닌 것 같다. 그럼 스피커는 뭐냐고 물었더니 티비 소리란다. 앞으로 주의하겠단다. 정말 앞집 아저씨 말처럼 죄송하다고 주의하겠다고 한다. 술이 주의가 되나? 엊그제 또 열두 시가 넘으니 티비 소리를 맥스로 해놓았나 보다. 이게 잠시 잠깐이면 줄이겠지 기대라도 해보겠지만 새벽 세 시, 네 시, 심할 때는 동이 터서 본인 출근할 때까지 소리를 틀어놓으니 정말 우리가 이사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 그 남자의 바로 옆호에 사시는 아주머니도 나오셨다. 평소에도 심했지만 오늘은 더 심한 것 같다고 하신다. 참 좋은 이웃들이다. 경찰이 왔다. 문을 두드려도 일어날 기미가 보이질 않는다. 경찰이 들어도 소리가 심각하다고 했다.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 방법이 없다고 했다. 윗집 아저씨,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여기 좀 살아서 이사갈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이 다음에 이사 들어오시는 분들과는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제발 뉴스에 나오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본인은 하루의 고단함을 막걸리와 소주로 달래며 행복한 잠에 빠져들겠지만 정신과 약까지 처방받아야 하는 이웃도 좀 생각해 주세요.